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장 7절 그리고 3장 1절부터 21절까지 제가 봉독을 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량이 된지라 3장 1절부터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뱀이 가장 간교하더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가로 돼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들어 동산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실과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실과는 <laughs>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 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실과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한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 자기들의 몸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를 하였더라. 그들이 날이 선언을 할 때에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아담과 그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어디 있느냐 가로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가라사대 누가 너의 벗었음을 내게 고하였느냐 내가 너더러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실과를 내가 먹었느냐 아담이 가로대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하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실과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가로대 뱀이 나를 꿰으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렇게 하였으니, 내가 모든 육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종신토로 흙을 먹을 지니라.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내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게 잉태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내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사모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아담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너더러 먹지 말라 한 나무실과를 먹었음즉 땅은 너로 인하여 저주를 받고 너는 종신토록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내게 가시던 물과 응봉키를 낼 것이라. 너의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내가 얼굴에 땀이 흘러야 식물을 먹고 필경은 흙으로 돌아가리니 그 속에서 내가 취함을 입었습니다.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아담이 그 아내를 하와라 이름하였으니 그는 모든 산자의 어미가 됨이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곳까지 인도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더욱더 주님을 기대하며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진실로 주님께서 예비하신 길로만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터의 이름을 위하여 진실로 주 앞에 죽도록 충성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기를 소망합니다. 하늘의 신령한 지혜를 허락하셔서 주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바로 알고, 믿음의 길을 끝까지 주님과 함께하는 복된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인생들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질문 세 가지가 있는데, 대다수의 사람들이 그 질문에 대하여 외면하고 있습니다. 아니면 무관심하고 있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눈에 보이는 삶의 현장 거기에만 몰두하다 보니까 언제가 이 세상을 떠날 터인데 그 이후에 삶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지도 아니하고 이 모든 것이 다 마귀의 괴계 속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조차도 인지를 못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현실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질문들 가운데 첫째는 나는 누구인가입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이 자기 이름을 자기로 생각을 하지 아니면 아무의 자식이라는 것 아니면 자기 직업이나 자기 어떤 위치야 위치 또는 신분을 자기라고 이렇게 대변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분명한 것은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그 모양을 따라 지음을 받은 영적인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첫 사람 아담에게 개명을 주셨습니다. 그 개명이 바로 선악과입니다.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실과를 임의로 따먹으라고 하나님이 허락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의 열매는 일종의 실과 중에 하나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정령추을이라이 말씀하신 그 말씀에 그야말로 순종하기만 하면 되었을 텐데, 어, 그는 자기 아내가 따주는 선악과를, 하나님은 먹지 말라 명하셨는데, 아내가 당신도 잡숴봐요 하고 주니까 그것을 나먹은 거지요. 그것이 곧 불순종의 죄였고, 모든 인류의 죄의 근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거짓의 아비가 된 마귀에게 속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진행이 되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모세 오경이라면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모세 오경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사실 창세기 모든 사건의 현장 속에 모세는 없었습니다. 다만 하나님의 감동으로 그 모든 사건들을 보게 되었고 그것을 기록한 것이 바로 창세기의 사건들입니다. 그래서 사건 속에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것은 인간의 존재가 어떤 존재인가 하는 것을 먼저 알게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생기를 불어넣어 생명이 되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다른 말로 바꾸어 말하면 사는 영이라는 얘기입니다. 결코 죽음과는 상관없이 영원히 존재하는 영적인 존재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기 아내가 따준 선악과를 먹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그러진 거죠. 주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단절되는 상태, 이를 가리켜 완전 타락이라고 어, 신학적으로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세상 지식은 사람이 영적 존재라는 것을 모르기 때문에 단순히 이성적 동물이라는 그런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1등이 행복의 조건인 걸로 착각을 하고 지금도 공부하는 학생들은 어, 인류대학 들어가기 위해서 정말 머리를 싸매고 공부를 하고 있지요. 분명한 것은 문화에만 치중하도록, 그리고 과학에만 집중하도록 그렇게 세상 지식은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바꿔 말하면 빵과 학문만을 강조를 합니다. 그러나 1등이 됐다고 해서 그를 정말로 행복한 존재로 만들어 주느냐, 그렇지 않다는 것을 우리 삶의 현장에서 누구나 다 경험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만일 육체와 이성만으로 구성된 존재라면은 당연히 그두 가지 조건만 갖춰지면 행복한 인생이 되어야만 정상일 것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돈이 많고 지식이 풍부해도 진정한 행복은 그와는 상관이 없다는 것을 우리는 얼마든지 삶의 현장에서 목격하게 됩니다. 본인이 경험할 수도 있고, 간접적으로 우리 주변에 돈 많은 사람들이 자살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얼마든지 그런 것을 간접 경험도 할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하나님의 피조물이고, 인간은 사는 영입니다. 바꿔 말하면 생명입니다. 그래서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스스로를 향해서 이렇게 고백을 할수 있어야 됩니다. 창세기 2장 7절 말씀처럼 어, 나는 사는 영이다. 소멸되지 않는 존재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되고요. 고린도 전서 15장 45절 말씀을 보면 우리에게는 반드시 살려주는 영이 필요하다는 것을 사도바를 통해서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고린도 전서 15장은 부활장이라고 말하고 있죠. 거기에 보면 15장 45절 말씀에 보면 기록된 바첫 사람 아담은 산영이 되었다 한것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라고 사도 바를 통하여 선포하고 있습니다. 사는 영즉 living, being, being이라고 말하는 이 사는 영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제를 해야만 되는 존재인데 불행하게도 모든 인간은 아담 안에서 하나님을 떠난 그러한 영적 존재가 되고 많았습니다. 성경에서 말씀하는 죄값은 사망이라 할때그 사망은 영혼과 육체가 분리되는 그 첫째 죽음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요, 영혼이 꺼지지 아니하는 지옥 불에서 영원한 고통 속에 처해지는 것을 둘째 사망. 성경이 말씀하는 사망이 바로 거기에 해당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선악과에 대한 개명을 아담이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교제가 완전히 단절된 이후에 우리 인생들은 그야말로 영생에 대한 그 사모하는 마음이 그대로 남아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결과 만들어진 것들이 세상 종교들입니다. 아담이 선악과를 먹고 난 다음에 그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내용이 사실 거짓말이 아닙니다. 사실대로 말한 겁니다. 12절 말씀해 보니까, 아담이 가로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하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실과를 내게 주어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이건 어떤 분들은 핑계라고 표현도 합니다만 핑계일 수도 있겠지요. 그러나 분명히 진행된 사건을 그대로 고백하는 것이라는 것도 우리가 인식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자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다시 한번 묻죠. 그때 여자가 대답하기를, 뱀이 나를 꿰모로 내가 먹었나이다 라고 고백하죠. 그건 역시도 사실이죠. 그때 주님이 하시던 말씀은, 하나님 말씀은 뱀에게, 네가왜 이렇게 했느냐? 묻지 않습니다. 단순하게 선포합니다. 내가 이렇게 하였으니, 내가 모든 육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종신토록 흙을 먹을 지니라. 라고 하나님께서 선언하시는 말씀이 14절에 나와 있거든요. 사실 뱀이 흙을 먹던가요? 아닙니다. 개구리나 다른 약한 그런 동물들을 잡아먹으면 먹었지, 흙을 먹는 뱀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의 의미는 무엇인가? 우리 인간이 흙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바로 죄를 지은 인간들, 하나님과 단절된 인간들을 얼마든지 마귀가 좌지우지할 수 있다는 거죠. 얼마든지 괴롭힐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회를 먹거나 산낙지를 먹을 때 맛있다, 고소다 그러고 먹지 그 산낙지나 생선회한테 미안해 하면서 먹는 사람은 아마 없을 겁니다. 뱀도 마찬가지입니다. 원수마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수와 행동대원들인 귀신들을 통해서 사람들의 침투해가지고 병을 일으키고 급기야 죽도록 만드는 그 일을 그들은 펼쳐나가면서 조금 도 미안해하는 마음이 없습니다. 왜? 죄의 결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살려주는 영으로 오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도께서 십자가에 대신 형벌 받아 주심으로 말미암면 우리 인류의 모든 죄를 해결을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원수마귀에게 당할 이유도 없는 것이고, 더러운 귀신들에게 고통받을 이유는 더더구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일러주던 말씀과 약속이 무엇이냐, 마귀를 대적하라, 라고 <laughs> 선포하셨고, 뿐만 아니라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라고, 내어 쫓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마귀는 우리 몸속에 못 들어옵니다. 그러나 더러운 귀신들은 우리 몸속에 얼마든지 들어왔다 나갔다는 존재라는 것을 복음서를 제대로만 읽어봐도 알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죄의 문제가 다 처리된 후로는 믿는 자들에게 따르는 표적 가운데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라고 구원하신 주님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떤 존재인가를 분명히 알고 왜 사는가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원수 마귀를 대적해야 될 것이고. 노론 귀신들을 쫓아내야 될 것이고, 그러한 악한 뭉들에게 고통 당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통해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여 그들을 자유케 하는 그러한 사명을 가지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야 된다는 라 사실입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이고, 많은 영혼들이 죽게도 돌아오는 생명의 역사가 또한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사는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고, 죄인들을 그야말로 구원하기 위해서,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우리는 살아야 된다는 사실을 일평생 잊지 말고 살아간다면, 그삶 속에 주님은 늘 함께 하실 것이고, 그를 통하여서 주님의 놀라운 역사를 펼쳐나가 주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인가? 세 번째 질문입니다. 그냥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몸부림 치는 그러한... 어리석음에 빠질 수 있습니다 원수마귀는 그것을 늘 믿기로 유혹으로 어, 우리들을 어, 그야말로 넘어뜨리고괴계를 부리고 있습니다 분명히 최첨단 인공지능 최신형 만화는 냉장고도 정리가 없으면 무용지물이잖아요 마찬가지로 예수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들 그들을 그야말로 어, 조롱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가리켜, 넌크리스도이라고 말하죠. 세상의 물질과 문명으로만 얼마든지 행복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 길로만 치다는 사람들은 예수 믿고 만약 힘든 상황에 처있는 사람들을 보면 조롱까지 할 겁니다. 비웃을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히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만약 예수 이름을 믿지 않는다면 그 사람이 아무리 잘 산다고 할지라도 그는 하차는 먼지에 불과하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될 것입니다. 너는 흙이니, 필경은 흙으로 돌아가리라. 이 하나님의 창조지수의 법칙을 벗어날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생전에 복음을 전에 들었다면 귀담아 정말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자세를 가진 그런 복된 혼이 되어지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가, 얼마나 소중한 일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인식을 하고 분명히 로마서 8장 14절 중에서 사도관은 이렇게 선언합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두 가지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다는 이 말씀은 주께서 우리에게 일러주신 말씀이 곧 영이요 생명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6장 63절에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나아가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영어로 인도함을 받는 것이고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임하신 성령 하나님의 감동감화를 쫓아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삶을 펼쳐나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말씀은 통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나는 누구인가, 실제 나는 누구인가 하는 것을 기억을 하고 자꾸만 이 흑등업을만 위해서 60만을 위해서 사는 존재가 아니라 이 속에 함께 거하고 있는 실제적인 나 영혼이 소멸되지 않는 영적인 존재인 나 영혼을 위해서 그야말로 최선을 다하는 그러한 믿음의 길을 걸어간다면 그야말로 그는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환영받는 축복의 주인공이. 될줄로 믿습니다. 힘이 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영혼구원을 위하여 전도와 성교에 앞장서는 그러한 믿음의 길을 걸어간다면 그야말로 그 사람은 복된 믿음의 주인공이 될 것입니다. 어떻게 살 것인가 인간적인 어떤 수단 방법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고 이끄시는 대로 감동 감아 주시는 대로 끝까지 이 믿음의 길을 정말 걸어간다면 그 날에 모든 사람이 주님 앞에 서는 날이 있을 텐데 주님으로부터 귀한 칭찬과 상급의 멸류관까지 얻어설 수 있는 복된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모두가 이세 가지 질문에 대하여 가장 현명한 성경을 통하여 제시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그야말로 깨달음을 가지고 끝까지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달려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줄 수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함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합시다여 자합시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